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야야야야야야야.
오늘 해볼 게임은 파괴 물리학 맞아?
물리학. 응.
파괴 물리학이란 게임입니다. 여기 이제 건물들을 망치를 쥐고 부시자.
부시자. 부시자.
부 이건 이건 안 부서지는데?
나만 부시 나만 나만 부실 거야.
건물 부시자. 집을 부시 어디?
나만 부실 거야. 총 쏴볼 거야.
어, 안돼 안돼 도망가.
총 쏴볼 거야.
집을 부시자.
총 쏴볼 거야.
집을 부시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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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권, 권, 권총으로 쏠 거야.
집을 좀 부시는 건가 봐요. 공, 공, 부시자.
부시자. 탱크도, 탱크로, 탱크로 부셔볼 거야.
부시자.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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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아빠, 빨리 할 수 있는 방법 알려줄까? 아빠, 아빠 이쪽, 아빠 이쪽 들어가려고 해.
어떻게? 이게 이 번은 충전식 침입이래서나 이거. 이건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딱 누르는 건가? 빵! 오, 탄다! 뽕! 불러오는 중, 롤 불러오는 중.
뱀뱀.
자, 출발합니다. 이거 왜 안, 뻥 터지는 거 아닌가?
띠리띠리띠. 부시자.
왜 안 터져, 이거?
부시자.
설마 불량인가요?
부시자.
불량.
아빠, 이거 됐었어.
안 터지는데요.
어, 이거, 오! 아빠 이거 막 토로 하나 치대.
뭐야, <laughs> 도로 막 치는데?
음.
자, 그러면 권총으로 부셔볼까요? 빵, 빵, 빵. 아, 이거 권총으로 쏘는 건가, 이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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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닌데? 잠깐만, 그럼 이거 뭐 어떻게 사 번으로 이걸로 쏘는 건가? 다다다다다단, 다단, 다당, 다당, 다당. 이거 안 부서져.
아, 도둑처럼 침입해야지.
오 번, 프로폰 탱크.
띵띵띵띵.
프로폰 탱크에서 사 번으로 빵!
아빠 안 돼도 이거 됐어.
이 번으로, 아니, 삼 번으로 빵, 빵! 야, 뭐 이래, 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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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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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야, 이거 안 터져.
띠띠띠띠띠.
뭐야, 이거 일 번으로 이걸, 이걸 이렇게 부셔야 돼? 이거 이렇게 해서 언제 부셔? 이 집이 언제 부서질 줄 알고 이러고 있어. 에헤라디야, 에헤라디야, 언제 부서지나요? 부서지다가 아빠께 부서지겠네.
어? 문이
딴 데 가야겠다. 다른 집으로 가야겠다. 어?
집으로 집으로 어 집이 안 열리면 뭐야?
승원이 어디 갔어? 승원이인데 아빠 부셔줄게. 어디로 갔어?
뭐야?
승원 어디 갔어? 안 보여.
부셔야지 내 집. 내 집 부수면 돈 날라가.
이것도 부시고, 어, 이것도 부서진다, 부서진다. 어, 예, 이것도 부서진다.
누가 벽돌을 부수고, 누가 벽돌을 없애고, 누가 벽돌을 없애고 있네.
벽돌 부시고 있어. 아빠 지금 벽을 부시고 있어요. 벽을 부시고 있어요. 근데 얘는 왜 멀쩡해요? 이게 때려 부시고 있는데. 벽을 부시고 있어요.
아빠, 내 상장은 내가 내 시야에는 부서지고 막 난리가 났어.
음. 음. 그래? 왜 근데 아빠는 왜 부서진 게 잘 안 나오지? 안 보이지? 그럼 집을 부시러 갑시다.
어, 여기 통로다.
집을 부셔볼까요? 집이, 집도 안 부서져요. 이게 뭐 이래? 부서져야 재밌지. 이거 부서지지가 않아.
충전, 충전식 침입.
뭐야 이거? 집이 부서지지가 않아.
어, 침입 들어갔다! 아, 들어갔다!
아빠도, 아빠 못 들어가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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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집이 부서져. 집이 부서져야 되는데 안 부서지네.
자,
여기 부시고 들어가자. 부셔라! 부셔라! 부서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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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휴, 이거 언제 부서져? 문도 부셔라! <laughs> 문도 부셔라! 문도 부셔라!
여긴 내 방.
이것도 부시고! 이것도 부시고! 스위치도 부시고! 근데 스위치를 아빠가 스위치도 부시는데 스위치 안 움직여.
하하하.
이것도 부시고! 다 때려 부시자!
하하.
부시고! 의자도 부시고! 문도 부시고!
오, 자는데네.
어, 힐링 되는데. 스위치도 부시고! 스위치 부서졌다. 의자도 부시고!
회문의 방?
이것도 부서져. 어, 뭐야?
충격적인 침입.
바뀌었어. 토르가 됐어. 망치로 됐어, 망치. 의자도 부시고!
널 보러 온 줄?
아, 때려 부시고. 다 때려 부셔요. 이거 뭐 보이는 대로 때려 부시는 거예요.
왜?
이것도 부시고, 의자도 부시고, 여기도 부시고.
누가 내 집, 누가,
근데 이거 부시는 거 아빠는 왜 잘 안 부서져?
누가 내 방에 망, 누가 내 방에 망치를 치고 있는가?
이거 봐, 이거 봐. 승원이 방은 어딘가?
여기인데.
아, 승원이 안 보이는데.
누가 내 방에 난리, 난리를 쳤나?
어, 씨.
누가 내 방에 난리를 쳤나?
조가, 난 지금 조가비를 치고 있다.
조갈진다.
조가비란다, 조가비. 문 뚫어 부시고. 이쪽 방을 들어가 볼까? 이쪽 방은 안 열리네.
에에에.
이쪽 방 열어볼까? 어, 여기 화장실이구만. 화장실에 똥을 못 싸게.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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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쫓겨났나? 어, 아빠 갑자기 없어졌다가 다시 생겼어. 버그인가? 다 때려부시고. 아, 저건가 보다. 새로 저거 됐나 보다.
내,
새로 만들어진 거 아니야? 부서진 거?
뭐야? 이 폭탄이 엄청 많아. 아빠 이거 봐, 폭탄.
폭탄 어딨어? 승원이 어디 있는 건가?
어.
안 보인다. 근데 왜 아빠는 안 부서져?
아빠 아까 대놓고 보였던데?
유리도 부수고. 이거 이상해. 아무리 봐도 버그 같아 이거. 부서지질 않아.
버그.
버그. 벌레 벌레. 어, 있다. 안 부서져. 이거 봐.
네.
오, 쓰레기통. 땡 땡 땡 땡. 쓰레기통이 이렇게 튼튼하면 우리 집도 이런 쓰레기통 하나 사야겠어요. 쓰레기통이 안 부서져. <laughs> 땡 땡 땡 땡. 의자도 부시고. 땡 땡.
뻥뻥뻥 뻥 뻥 뻥
어, 여기 유리 유리. 유리도 부시고. 어, 유리 깨다. 유리도 부시고. 어, 유리도 안 깨져.
뻥.
방탄유리인가? 못 나가죠. <laughs> 유리를 깼는데도 안 나가죠.
여긴 어떻게, 어, 여긴 어떤 집이야? 나가자.
여기 나, 다른 집으로 한번 가볼까? 이거 부서져야 재밌는데 안 부서져, 승원아.
여기요 가야지.
이상해.
여기 집이 안전할 거야. 어? 이정 부서진 조각 나오는데.
조각은 나오는데 안 되지. 안 없어지지, 그지? 아빠도 그래.
너도 안.
이거 이상해. 이거 업데이트가 이상하게 됐나봐. 옛날에 아빠가 옛날에 이거 했던 걸 했을 때는 막 부서졌던 것 같은데 이게 업데이트가 이상하게 됐나? 아, 옛날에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아쉽네. 뭐야 이거? 승원이야? <laughs> 미루고 있어? 왜 자꾸 밀어? 아빠 나가야 되는데.
도망가야지.
땡땡땡땡땡. 친구들, 이게 이상해요. 업데이트가 이상하게 됐나봐요. 네. 그래가지고 잘 안 부서져요. 아, 다음에 잘 되면은 다시 올게요.
땀 띠띠띠띠띠띠 안녕.
친구들, 안녕.
파괴.